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토익 파트 5 문제를 하루 10문제씩 100일 동안 풀면서 문제에 나온 10문장을 해석 연습하고 핵심이 되는 단어 10개를 암기해서 총 1000개의 파트 5 문제와 문장, 단어를 공부할 수 있는 영상입니다. 그럼 해설을 보기 전에 일시정지를 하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주어와 동사, 목적어가 모두 나오고 명사와 to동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명사가 연달아 나오는 접속사가 생략된 형용사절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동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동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형용사절의 주어가 단수이므로 단수 동사인 C가 정답이 됩니다. 참고로 형용사절 접속사가 생략될 때는 접속사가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때이고 생략되면 명사가 연달아 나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동사 어휘 문제이고 빈칸 뒤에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을 포함한 부분을 먼저 해석하면 영화 평론가는 영화를 빈칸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 뒤에 단어인 영화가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모두 정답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확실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 계속 해석하면 매력적이고 잘 연출된 상태로라는 내용이 전치사 as와 함께 나와서 as와 함께 쓰일 수 있는 describe가 정답이 됩니다. 동사 describe를 암기할 때 명사를 as로 묘사하다라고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소유격과 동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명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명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빈칸을 포함한 구가 주어이고 동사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명사 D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는 부사 어휘 문제이고 부사가 수식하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을 포함한 부분을 해석하면 비록 회사가 국내 시장에 빈칸하게 집중했지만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이 수식하고 있는 집중했다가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모두 정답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확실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 계속 해석하면 나중에는 국제시장으로 운영을 확장했다는 내용이 나와서 나중에와 대조되는 처음에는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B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관사와 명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형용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형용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남은 보기를 넣어서 해석하면 만족을 주는 방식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C가 됩니다. 참고로 기쁘게 하다를 의미하는 동사 please는 동사 ing로 쓰이면 주로 사물이 주는 기쁘게 하는이 되고 동사 ed로 쓰이면 사람이 기쁘게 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문법 문제이므로 먼저 빈칸의 품사를 파악하면 부사와 동사 ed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복수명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형용사 또는 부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형용사나 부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형용사가 들어가면 명사를 수식해서 자연적인 유제품이 되고 부사가 들어가면 형용사를 수식해서 자연적으로 가공된이 되는데요. 부사가 들어가서 형용사를 수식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D가 됩니다. 다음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이고 명사가 수식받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이 나올 때까지 해석하면 고객들은 구독에 대한 빈칸으로 기술 지원을 받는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이 수식받고 있는 전치사구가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구독에 대한 일부가 가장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D가 됩니다. 참고로 모모의 일환으로를 의미하는 다음 단어를 세트로 암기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보기가 부사와 전치사여서 먼저 빈칸 품사를 확인합니다. 자동사와 명사 사이에 빈칸이 와서 전치사 자리입니다. 보기를 확인해서 전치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대체 경로의 주변을 지나가는 것보다는 대체 경로를 통해서 지나가는 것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B가 됩니다.
참고로 계속 나아가다를 의미하는 자동사 proceed는 명사로 다음과 같은 뜻으로 쓰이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형용사 어휘 문제이고 형용사가 수식하는 단어가 단서가 됩니다. 빈칸을 포함한 부분을 해석하면 팀 리더는 빈칸한 상태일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빈칸이 설명하고 있는 주어가 정답의 단서가 되고 보기의 뜻을 확인하면 보기 A와 D가 정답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확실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 계속 해석하면 최종 승인을 받기 전에 프로젝트 계획을 검토하기 위해서라는 내용이 나와서 시간이 있는 것보다는 참석할 필요가 있는 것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D가 됩니다. 참고로 여러 품사로 쓰이는 present의 뜻을 정확히 암기해 주세요. 다음 문제는 보기에 접속사가 있어서 먼저 동사 개수를 확인합니다. 접속사 없이 동사가 두 개 있으므로 접속사 자리이고 보기를 확인해서 접속사가 아닌 품사를 제거하면 보기가 두 개 남는데요. 문제를 해석하면 빈칸 뒤에 모든 자재가 도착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생산팀은 즉시 제품 조립을 시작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와서 때문에가 들어가는 것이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C가 됩니다. 참고로 뭐뭐이기 때문에를 의미하는 접속사 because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 다음 접속사들을 같이 기억해 주세요.
The consultant is providing the analysis the client requests to finalize the business strategy by tomorrow.
The consultant is providing the analysis the client requests to finalize the business strategy by tomorrow.
The film critic for the New York Times described the movie at Riverside Theater as captivating and well directed.
The film critic for the New York Times described the movie at Riverside Theatre as captivating and well directed.
All of the company's instructors have completed specialized courses to provide top quality training.
All of the company's instructors have completed specialized courses to provide top quality training.
Although the company initially focused on domestic markets, it later expanded its operations to international markets.
Although the company initially focused on domestic markets, it later expanded its operations to international markets.
The office space is arranged in a pleasing way to promote productivity and create a comfortable environment.
The office space is arranged in a pleasing way to promote productivity and create a comfortable environment.
The store prides itself on selling only naturally processed dairy products made from local farms.
The store prides itself on selling only naturally processed dairy products made from local farms.
Customers receive technical support as part of their subscription to the software service.
Customers receive technical support as part of their subscription to the software service.
While construction continues on the main road, drivers will proceed through alternate routes with minimal delays.
While construction continues on the main road, drivers will proceed through alternate routes with minimal delays.
The team leader needs to be present to review the project plan before the final approval.
The team leader needs to be present to review the project plan before the final approval.
Now that all the materials have arrived, the production team can start assembling the products right away.
Now that all the materials have arrived, the production team can start assembling the products right away.
Request.
Request.
Describe.
Describe.
Instructor.
Instructor.
Initially.
Initially.
Pleasing.
Pleasing.
Naturally.
Naturally.
As part of.
As part of.
Through.
Through.
Present.
Present.
Now that.
Now that.
파트 5의 문제풀이 방법을 유형별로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